제가 이제... 사수님 네, 그렇죠 내가 일하고 있어요 어, 저 혹시 이거 매일 혹시 틀린 거 있나 한번 봐주실 봐주셨으면... 수있나 아, 그거는 네가 알아서 하면 되잖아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티 A 입장으로 상담을 해주는 잔소리 오신 걸 환영하고요 지금 여기가 어디냐 29센트미러라는 곳이거든요 패션, 뷰티, 인테리어, 푸드 다양한 카테고리 있는 온라인 셀렉이트 샵인거 아시죠? 1 9 c m 를온 이유 제가 초대받았어요. 저희가 저번에 청계천에서도 이제 회사원들을 만나게 됐었는데 한 회사의 직원들을 또 인터뷰하게 될 텐데 뭐 가볼까요? 너무 다 열심히 회의하는 것 같아서 어떻게 가요? 가요 바로 가요? <laughs> 목 한번 풀고 아아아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 잠깐 인터뷰 괜찮을까요? 어우 둘이 무슨 대화 하고 있었어요? 집에 가고 싶다. 집에 가고 싶다. 아 나는 또 같이 뭐 계획하는 줄 알았어요. 그건 아니에요? 지금 점심 시간이에요? 커피 타임. 커피 타임 점심 시간과 별개인가요? 그죠. 점심 먹고. 얼마나 길어요? 네, <laughs> 만 제 시간 안에서 네. 알아서 진짜로? 나만 이해 못했어요? <laughs> 아 그러면 이 회사가 좀 MC인가요? 적당히 MC인 요 적당히? 어떤 네. 부분에서요? 실장님한테 싫다고 말해도 돼요 싫다고? 아. 어떤 게 최근에 싫었어요? <laughs> 아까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무슨 프로젝트를 하라고 하셨는데 네. 구린 것 같아서 아 그러면 구리면 구리다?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좀 별로인 거 같아요 그러면 실장님은 어떻게 받아들여요? 별로까진 아니지 않아 <laughs> 아 이런 약간 좀 의사소통이 프리하다. 아, 프리하다 이쪽은요? 일단 복장이 좀 자유롭고 복장 아 여기서 복장 얘기가 나와서 궁금한 거옷 파는 곳이잖아요 그러면 옷을 좀 신경 써야 돼요? 어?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아 나는 나름 스타일리시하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어, 어느 정도까지 허용이 돼요? 호나 씨, 그러면 슬리퍼에 노 메이크업에 잠옷 괜찮아요? 잠옷? 같은 바지는... 뭐라 한적한 한 번도 없어요, 누가? 그래. 네. 와 너무 신기하다 너무 좋음. 좋습니다, 회사 그러면 두 분은 이제 지금 29cm라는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저는 왜 29cm인 이유를 모르거든요? 네 <laughs> 알아요? 그게... 아... 아 잠깐만요. 다시 돌려주세요. 아 본인은 뭐라고 생각해요? 아 그러니까 저는 조금 네. 나중에 입사를 한 사람이라 아, 뭐, 그게 아마 그래도. 뭐 너와 나의 거리가 29cm 정도면 적절하다? 뭐 대충 그 정도일 것 같아요. 너무 뜨겁지도 너무 따뜻하지도 않은, 맞, 맞죠? 뭐, 대, 대충 맞아요. 맞아요. 대충 맞아요? 아 그러면 진짜 이유는? 아 제가 알기로 네. 29cm가 네. 그한보폭보다 조금 짧은. 네. 그래서 반발 자국 앞서서. 당신에게 이렇게 가까이 소개하겠다 이런 아... 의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왜 29예요? 음... 그 30일 수도 있잖아요. 사람마다 걸음거리가 다르잖아요. 숫자가 예쁜. 쁘저 네, 네, 2월 9일, 9일 생이고. 또 네. 어, 예쁘잖아요, 이거. 뭐 요즘 고민 있어요? 나린님 고민 뭐야? 아, 어 방금 되게 많아 보였어요. <laughs> <laughs> 아좀 많기는 한데 네. 제가 염색을 사실 더 하고 싶진 않거든요. 네네. 근데 검정머리가 나오는 걸못 견뎌서 아 계속 염색을 하게 계속 돼요 계속 포염을 하고 계시는군요 네 예, 예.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이 검정머리를 버틸 수 있을지 사실 조금... 뭐 검은 게 하고 싶진 않아요? 검은 게안 어울려요 안 어울려요? 안... 우리는 어떻게 태어났어요? <laughs> 한국인은 어떻게 태어났어요? 우리는 이렇게 태어났는데 아니 근데 마음만은 외국인일 수도 있잖아요 아 그거는 뭐 리스펙트 하지만 이게 안 어울릴 수가 없다 아, 예요. 너, 너, 진짜 안어울려 어울려요. <laughs> 아, 그래. 어울릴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우리는. 검정머리가 이만큼만 네. 나와 있는 그 순간을 못 버티겠어요. 그러니까 한 번에 검정머리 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아, 근데 안오네 우리 구조 자체가 이렇게 타고났는데 아, 아 미안해요. 아, 아무튼 오늘 인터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또 회사 안에 곧 들어가거든요? 저한테 줄 만한 뭐팁 같은 거 있어요? 여기가 층이 다 똑같이 생겼거든요? 아 그래요? 뭐. <laughs> 그래서 내려서 꼭몇 층이라고 써있는줄 봐야 돼요 아좀 재밌는 층이 있어요? 10층? 10층이 재밌는데 왜요 왜요 10층은? 왜 거기 재밌어요? 막 정원도 있고 아 그래요? 네 이제 대표님이 계셔가지고 거기 한번 들러야죠 그럼 어... 뭐 대표님에게 할말이 있어요? <laughs> 아, 대표님이 제 얼굴 아셔가지고 아뭐 제가 대신 해줄게요 대표님 <laughs> 사랑합니다 <laughs> <laughs> 네, 사람, 사람 있는데 한번. 안녕하세요. <laughs> 혹시 뭐 인터뷰 잠깐 가능할까요? 네, 네. 아, 여기 앉아 봅시다. 일단. 어? 여기 물이. <laughs> 아, 네. 아, 죄송해요. 아, 자기소개 한 번만 해줄 수 있을까요? 29cm 브랜딩 기획에서 카피라이터로 일하고 있는 이성현이라고 합니다. 아 그러면 본인이 만든 문구 중에서 마음에 드는 문구 있을 것 같은데 가장 최근에 했던 게 이구이크 때 최애 브랜드와 최향탐험이라는 메시지를 저희 팀에서 만들었습니다. 아, 여기가 좀 MC 회사라고 들었어요 제가. 네네네네. 누가 별로라고 하면 어때요 기분이? 어, 별로라고 해? <laughs> 내가 얼마나 시간 내드려서 얼마나 고민을 해서 썼는데. 아 받아들이기는 좀 힘들군요. 아 억울하다. <laughs> 억울하죠. 이게 영감을 좀 받아야 되잖아요. 네네. 그런 영감은 어떻게 받으려고 노력해요? 뭐 영화, 드라마 이런 것도 많이 보고 음. 뭐 아티스트들 분들 이제 부르신 노래 노래나 또 NCT 나도. 노래는 별로예요? NCT NCT 제가 노래를 잘 몰라가지고 여러 아마 듣긴 들었을 텐데. 네. 잘 몰라서요. 뭐 그럴 수도 있죠. 엄청 유명한 아이돌이라 아, 그냥 알고 있어요. 음악의 범위를 조금만 넓혀 줬으면 좋겠네요. 그냥 아, 해서 그 네. 노력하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 오늘의 문구 하나만 해 주세요. 오늘의 문구. 오늘의 문구. 오늘 테마의 문구. <laughs> 넘어가도 될까요? 아, 당연하죠. 넘어가 볼게요. 어때요? 엉덩이 젖었어요? 네, 오늘만 봐 주세요. 네, 어쩔 수 없잖아요. 네, 인터뷰 하다 보면 괜찮아, 괜찮아. 들어가 볼까요? 입장하였습니다. 아이게그이구위크 말씀하신 거구나 귀엽네요. 최친 브랜드와 취향 탐험. 이문구를 만드셨나? 아까 뭐였지? 트렌드.. 이층입니다아 여기가 이제2 9이 님. 구업 대표, 엔지니어링, 운영, 신사는이 친구는 이 아, 우리 회사도 이런 공간이 있는데. 여기 약간 미팅 하시네. 네. 영상통화, 영상통화. 네. 아, 그냥 오피스, 오피스긴 하네. 역시. 우리 회사도 이러거든요. 회사 내에서 동거하고. 여기가 그거 아니에요? 사내 커플이 많이 생기는 건가? <laughs> 내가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봤나? 어 여기 회의실 <놀람> 아, 아유 관심을 너무 끌었네 다시 아, 같은 아. 아, 아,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회사 느낌이네요 진짜 회사 느낌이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 내가 우는 줄 알았나요? 어떻게 알았지? 어. 뭐 혹시 고민 같은 게 있으신지. 이 잔소리를 이구이 그때 네. 저희 같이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자. 네. 라고 저희가 강력하게 주장을 해서. 아, 어, 좋아요. 잘 돼야 되는 게 고민. 아, 잘 돼야 되는 거 고민. 그건 저도 고민이에요. <laughs> 잘 돼야 <laughs> 될 텐데. 네. 그럼 이구미크가 정확히 뭔가요? 이구미크를 응. 한번 설명드리면 아, 네. 연중에서 가장 큰 블랙프라이데이 블랙프라이 행사이고 데이. 굉장히 큰 혜택들이 모아져 있는 큰 행사입니다. 어떤 혜택들이 있나요? 인기 브랜드들이 이제 네. 참여하는 앙코르 입점회라는 주요 이벤트가 있어요. 그리고 랜덤 쿠폰, 타임딜, 넷플 이벤트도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디저트를 모아놓은 팝업 스토어가 이번에 운영이 될 아, 예정이에요. 그래요. 제일 우리 잔소리 시청자들에게 네. 소개해주고 싶은 메인 메인 이벤트. 요 지금 바로 보이시는 이 럭키박스가 럭키박스. 메인 이벤트입니다. 네, 뭐뭐 들어있어요? 29cm 같은 경우는 패션부터 홈 뷰티 굉장히 다양한 카테고리들을 소개하고 있는 플랫폼이다 보니까 이 안에도 그런 브랜드들의 이제 구성으로 저희가 소개를 하고 있는데 정상가 대비 최대 85% 정도의 할인율의 구성으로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어. 최대 80%는 무슨 말이에요? 최대 혜택을 사실 이제 연간에 가장 큰 혜택으로 저희가 드리고 있다 보니까 그러면 최소는 뭔데요? 이거는 최소는 없습니다. 그러면 네. 없는 것도 있잖아요, 할인이? 없는 것도 있지만 있는 것들 중에는 가장 큰 혜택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잘 포장하시네요. 네. 네. 날짜가 11월 3일 몇 시부터예요? 정오에 상품들이 매일매일 바뀌는 라인업이 매일 바뀌거든요. 10일간. 정오에? 네. 지금 회사 직원들 다 점심 시간 잔인한 시간대 아니에요? <laughs> 점심 드시지 마시고 빠르게 오셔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어 이거 거의 네. 티켓팅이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 럭키박스 판매 가격은 얼마 정도예요? 어, 최소 29,000원부터 네. 최대 129,000원까지 구성되어 있고요. 이번에 이제 겨울 상품들이 좀 많다 보니까 음 패딩. 패딩. 아우터 이런 것들을 저희가 아무리 하, 저렴하게 팔아도 2만 9천 원까지는 사실 조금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네 요... 그래도 합리적인 가격인 뭐 7만 9천 원, 12만 9천 원을 이제 가격대를 만들어 놓긴 했는데 네. 이 가격대가 혹시 좀 높다고 생각하시진 않을지 제 생각에 소비자들도 똑똑합니다. 소비자로서 분명히 원래 20만 원인데 10만 원 이하이면 누가 봐도 파격적이잖아요. 2 9 0 0원짜리는또 네. 너무 저렴해서 혹시나 신뢰도가 없어서 구매를 하시진 않애 않으, 안 했을까? 그거는 않으실까? 본인이 걱정할 게 아니라 29cm가 걱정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네. 29cm가 없는 건 뭐예요? 남는 게 있나요? 여러분들이 <laughs> 도와주세요. <도와주십니까? 웃음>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니까. 여러분들 <laughs> 이 네. 도와주시면 해결돼. 네. 아이고 아이고. 이구위크 많은 사람 알려주세요. 관심 네. 댓글 달아 주세요. 네. 박스 그리고 튼튼해 보이네요. 네, 네. 음. 그래요. 이거 더 서득 이런 회사하고 한 회사 오니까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 한 회사에 대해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다 다르니까 그게 참 재밌는 포인트 같고 한의 역할도 다 다르니까 궁금한 게 많아요. 나에게 선택권이 두 팀이 있는데 일단 이쪽은 <laughs> 뭐 잠깐 뭐 인터뷰 뭐 하실래요? 일단 뭐 자기 소개부터 한번만. 소셜 마케팅 팀 이지원입니다. 그냥 저는 이제 고민 네, 네, 상담하는 네. 컨텐츠인데 오, 오, 오. 고민이 있어요 요즘에. 아무래도 제가 사회 초년생이다 보니까 음. 조금 회사를 다니다 보면 표정 관리가 안될 때가 있는데. 안 돼요. 표정 관리를 좀 어떻게 잘할수 있을지. 언제부터 일했어요? 이제 일년6 개월. 일년 넘었어요. 여기가 첫 번째. 네. 음. 그럼 기분 나쁠 때 기분 나, 나쁜 티가 나요? 네. 가끔 조절이 안 되면. 네. 아. <웃음> <웃음> 그럼 일할 때 어떤 상황에서 좀 많이 화나요? 약간 예를 들어 맞춤법 29위크인데 이9위크라고막 어, 어. <laughs> 저도 모르게 진짜 이거 더블+ 더블+ 더블 체크를 해도 네. 진짜 그런 실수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수로한테 분노가 나서 또화나고또 또 이렇게 해버죠아 그럼 화나죠 네. 당연히 화나죠 이거 해결 방법 있어요 어네 진짜 필요해요 이거는 팀원을 믿어야죠 팀원을 네 믿을 수 있는 팀원이 있으면 한번 체크해 줬네 껌. 그러니까 혼자 보면 모를 때가 많다 이 말이에요. 음. 근데 또 여기 연장된 고민 중에 하나가 제가 또 막냈는데 또 친구가 없어요. 음... 그래서 위분께 이것 좀봐 주세요. 하기가 조금 그럴 때도 있어서. 아. 그래지만 친구가 될수 있다예요. 아. 저도 선배님들이 워낙 많아요. 오. 아, 내가 후배니까 더 어리니까 먼저 다가가야지 선배님들도 나한테 다가오기 편하겠다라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음... 어려 어려울 것 같죠? 어려, 어려워요. 네, 그러면 상황극 한번 해 봅시다. 아, 제가 이제 사수님. 네, 그렇죠. 내가 일하고 있어요. 어, 저 혹시 이거 매일 혹시 틀린 거 있나 한번 봐 주실 수 있나요? 아, 그거는 네가 알아서 하면 되잖아. <laughs> 네. <laughs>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laughs> 아니 저 제가 부탁을 못 하는 성격이 <laughs> 아, 아해 보세요. 내가 내가 본인을 할게요. 아, 선배님 혹시 이 메일 한 번만 네. 확인해 줄수 있어요? 아, 저도 지금 바빠 가지고. 이제 잔희 님 혼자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다 검토를 했는데 몇 번을 봐도 뭔가 이상해 가지고 한 번만 봐줄수 있어요? 근데 이런 거 하나하나 부탁하면 그냥 제가 제 업무를 하라는 거 아니에요? 아, 그냥 체크만 해주세요. 체크만? 네. 근데 저번에는 이거 부탁하시지 않네. 어... 저는 선배님을 믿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지 저는 자신감이 생겨요. 아, 이해해 주세요. 그래? 그럼 이번 한 번만 봐드릴게요 나중에는 자네 혼자 해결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저도 그러고 싶은데 <laughs> 다음번에도 부탁할 것 같아요. <laughs> 선배님이 그냥 받아들여 주세요. 솔직히 아, 웃어하면서 웃잖아요. 완전... 재밌잖아요. 귀여워서라도. 네, 그렇죠, 그렇죠. 기분 좋다. 네. 부탁하는데 좀 기분. 네. <laughs> 할수 있다, 없다. 아, 할수 있다. 네, 전 믿고 있어요. 약간 좀 뻔뻔함을 가져볼게요. 맞아요. 저는 저를 못 믿어서 선배님한테 부탁하는 거예요. 이렇게 가야죠. 앞으로 잔이님한테 빙이해서 네. 부탁도 좀 철판 깔고. 네. 아, 저는 근데 진짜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앞으로 살아가면서도. 아, 왜냐하면 누구한테 도움받는 게잘못이냐고요 음... 본인들은 도움 안 받고 그렇게 됐어요? 아니라고요. 근데 누구한... 좀 미, 위로가 e a 아, 것 같아요. 누 h o 는 e I want to go to the tome. I want to go to the tome. I want to g 요 커피. 잠깐 뭐 쉬는, 쉬는 타이밍이에요? 그렇죠. 네 일단 뭐 자기 소개부터 한번 해줄 수 있을까요? 커머스 아, 네. PM 팀에 근무하고 있는 정영웅이라고 합니다. 아 커머스. 네. 정확히 뭐 하는 건지 한번만. 그래서 프로젝트 매니저로서 이제 기획하고 네. 이제 유관 부서를 조율하는 그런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네. 당장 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뭐예요? 지금은 저희가 11월 말에 디저트 파업이는거 오픈하는. 아 조금 전에 들었어요. 네. 뭐좀 많은 곳. 들의 디저트를 준비하고 계신가요? 아, 저희가 뭐 가, 전라도부터 뭐 경상도, 강원도, 진짜요? 네, 각지의 빵을 한 번에 모아서 진짜로요? 네, 그런 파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 조금 자랑할 만한 곳? 저희가 전북 부안에 네. 슬지제빵소라고 했는데 거기가 소금 찐빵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아 진짜로? 네, 그러니까 소금빵인데 쪘죠? 뭐 맛있겠다. 네, 아 거기는 또 찜기라서 장난 아닌데. 혹시 뭐 요즘에 고민 같은 게 있는지 회사에서 잘안 찾는데. 네. 좀 풍요로운 삶이 이어가면 좋겠다는 게 항상 고민이에요 아 잠깐만요 회사에서 본인을 찾지를 않는다고요? 안 찾았으면 좋겠어요 안 찾았으면 좋겠다 네. 근데 삶은 풍요로웠으면 좋겠다 어. 모순 같은데? <laughs> 아 그럴 수 있죠 하지만 네. 사람은 모순적인 거니까요 그러면 진급해야죠 진급하려면 많이 불려다녀야 돼요 네. 아 근데 그또 모순이죠 이게? 네네 혹시 T예요? 어 어떻게 알았어요? 아 나랑 대화하는 느낌이 비슷해가지고. 네. 네. 저티예요 진짜 티예요 네. 완전 티 그러면 받아들이기 쉽잖아요. 마음속에만 품고 있는 고민이긴 합니다. 아... 네. 이거 실질적으로 해결할 수는 없죠? 이거? 없어요, 없어요. 네. 이건 없어요. 이걸 해결할 방법이 없네요. 혹시 티1 0 0세요 네. 아 네. 그러신 것 같아요. <laughs> 진짜 F가 하나도 없지? 아짜딱히 없긴 해요. 아... 그래도 방법을 하나 찾아드리고 싶네요. 아 출장을 자주 가요, 그러면? 아, 영업팀을 따라다닐까요? 네. 아, 그것도 좋은 방법이네요. 직접 맛봐야 되겠다. 네. 그 명분이 네. 충분하네요. 명분이 충분하잖아요. 어, 효과는 생각 안 해봤는데, 네. 어, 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도, 그리고 그 요즘 제가 또 많이 본게 하나 있어요. 그 출장 중 카톡에 그렇게 해놓잖아요. 아. 그럼 연락이 확실히 덜 온대요. 출장 중에 가로 치고 바쁘니까 말 걸지 마가 섞여 있어서, 아, 이미 아, 그러고 있어요. 네. 그렇게 해도 연락이 와요. 오저 오시는 분은 또... 휴가 중 때도 연락 오시는 분도 계시고, 어. 그럼 어떻게 받아들여요? 하지만 모든 건다 친절하게 넵이라고 대답해야죠. 아, 아 넵이, 네비... 넵이 약간 친절해요? 긍정도 부정도 아닌 단어. 그냥 빨리 끊고 싶을 때 넵, 아 어, 끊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모티콘으로 대답해요. 이모티콘 만? 네. 아, 그럼 좀 그렇지 않을까요? 뭐 어떤 게 그래요? 예를 들면 뭐 이거 했어야 했는데막 오케이를 이모티콘으로 보내는지, 그건 조금 그럴 것 같은데요. 저는 그래서 약간 좀 글로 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그런 거 있잖아요. 이거 확인해 줘 했어요. 그리고 거기에 체크마크. 요즘 생겼잖아요. 아 그거 아닌 것 같은데? 그것도 아, 글로. 아 알겠습니다. 아. 조금. 아 꼰대 같다는 네. 말씀 하시려고? 네. 혹시 그팀 막내분이 그러시면 약간 받아들일 수 저는 뭐아 진짜요? 차라리 편해요. 아 진짜요? 네. 하지만 저는 그건 좀그 상처를 받는다. 아 그래요? 네. 진짜 티가 네, 진짜. 많네요. 진짜 본인도 <laughs> 티인데 왜 그러지? 시 <laughs> <laughs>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할 것 같아서 하지만 대부분 다 그거를 싫어할 거다 아, 는생각이 오케이. 예. 네. 길을 잃었어요 이제. 어, 어디로 갈까요? 네. <laughs> 어, 어 좋아요 좋아요. 아 기다리고 계셨어요 저를? 네 너무 팬이어서. 아 그래요? 네. 뭐 하고 계셨어요? 저 인스타그램 콘텐츠 좀 보고 있었어요. 아, 그냥 핸드폰 하고 있었다. 아, 근데 제가 그 콘텐츠 네. <laughs> 담당하는 팀이어 가지고 담당하는 팀. 요즘 뭐가 트렌드인지 좀 보고 있었어요. 29cm는 트렌드에 민감해야 되잖아요. 네, 요즘 트렌드 뭐예요? 음, 트렌드? 요즘 트렌드는 유행이 네. 뭐 있건 없건 간에 그냥 자기 취향인 걸잘 드러낼 수 있는 사람. 들 그런 게좀더 음... 멋있고 그런 게 오히려 트렌드 같아요. <laughs> 그럼 잔이는 어, 그런 면에서는 좀 어때요? 어 너무 트렌디하시죠. 아 제가 트렌디예요? 네. 그냥 해주는 말이죠 어, 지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어머 잔이는 뭐, 뭐가 트렌디해요? 일단 너무 아우핏도 좋으시고. 아. 네 일단. 내가 입진 저... 않았지만. 내가 애가... <laughs> 애티튜드가 음... 엄청 당당하고. 여유로워 이셔가지이셔런 아... 면에서 구는이친이는이즘트는디하다 네. 네! 완전! <laughs> 들었어요? 들었어요? 전트렌드구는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구 제가 하는 콘텐츠가 고민 상담하는 콘텐츠인데 네. 요즘 고민 있어요? 이네 아, 있어요 어. 뭔데요? 그 요즘에 또 엄청 글로벌 시대이기도 네. 하고 그러니까 회사에서도 네. 가끔 이렇게 이름을 영어를 써서 일을 해야 될 때가 있는데 네네. 제가 영어 이름이 없이요 to go to the house. I'm g o 지설. 네. 지설. 근데 그렇게 지소? 제가 얘기해도 못 네. 잘 알아 듣는 대로 하시고 지수 어 어렵다 어렵다 이거 이거 저 서시거든요 아. 수 라고 응. 많이 해요 수서 서우 많아요 저도 아네뭐 그런 건데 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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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맞죠? <laughs> 외국인들이랑 얘기하면 <laughs> 네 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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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i s e l l e 오, 어, 근데 너무 쉽잖아요. 오, 어, 네, 근데. Giselle. s e l 요 e Nomu, g i s e l l 이 Nomu, Giselle. Nomu, Giselle. Nomu, Giselle. Nomu, Giselle. 어 o m u g i s e l 네 그리고 지 셀이라는 이름은 은근 또 많아요. 음. 그럼 이제 사람들이 알아듣기 쉽고. 너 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름이랑 비슷하고. 네. 어. 이제부터 본인의 영 이름은. <laughs> Hi, I'm Jisoo. 야야야야야야. 내 고민 해결. 아주 좋아요. 어왜 부끄러워하세요? 본인 이름인데. 부끄러. <laughs> <웃겨>. 본인 이름인데. <laughs> 네. 네. 그러니까요. 잘 어울리는데? 어 감사해요. 네. 왜 민망해야지? Let me introduce you to j i 할수 있다. 네, 할수 있다. 네. 네 오늘 29cm 와가지고 많은 어, 직원들을 만났는데요. 부서마다 고민이 좀 다른 것 같고 트렌드 에 민감한 고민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어, 일단 오늘의 또 평을 한번 봐야죠. 재밌었어요. 고민 해결이 되진 않았지만 잘 참고해 볼게요. 잔소리장. 고민 해결 잘했는데 오늘 도움 되면서도 안 됐어요. Sorry. 티지만 고민 해결이 어느 정도 된것 같습니다. 솔직한 조언 감사드려요. 들었죠? 처음부터 의심하지 마세요. 제가 해결해드려요. 네 오늘의 잔소리 좀 마무리할 시간이 됐는데요. 오늘의 잔소리는. 29cm였다 어, 여기 있는 분들이랑 그 정도로 가까워진 거 같아요 한 발자국, 반 발자국 더 가까워진 거 같고요 다음 화도 기대해 주시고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다음 잔소리에서 만나요 바이바이